자, 13강 1번 진행하겠습니다. 자, 볼게요. 내용부터 한번 살펴보자. 자, there's a common misconception이니까 자, 오해가 있다. 자, 어떤 오해인데? 자, 우리가 그 배고픔을 경험하는 이유는 지구가 무리하고 있기 때문이래. 먹여 살리려고. 점점 늘어나는 인구. 전에 없이 과거에 없을 정도로 전에 경험하지 못했던 점점 늘어나는 인구를 먹여 살리려고 지구가 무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배고픔을 경험한다라는 게 오해라는 거야. 그러니까 바꿔 말하면 무슨 얘기냐면은 지구는 무리하고 있지 않다는 거지. 괜찮죠? 지구는 충분한 음식을 생산할 수 있어. 그게 문제가 아니야. 라고 얘기하는 거지. 자, 근데 이것은 사실이 아니라는 거야. 지구는 무리하고 있지 않아. 지구는 충분한 음식을 생산할 수 있어. 이 wording을 좀 이해를 해줘야 돼. 자, 무슨 얘기하는 걸까? 자, 세상은 단지 3분의 1, 그 경작 가능한 땅, 작물 생산을 위한 경작 가능한 땅의 3분의 1, 대략 3분의 1만을 사용하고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3분의 1만 사용하는 거니까 다 사용한다면 충분히 먹여 살릴 수 있다는 거지. 아, 심지어 그 3분의 1마저도 우린 비효율적으로 사용한대. 괜찮죠? 자, 왜 그럴까? 그 이유가 뭘까? 아, 지구는 인구를 먹여 살릴 수 있어. 괜찮아? 근데 문제가 뭘까? 자, 예를 들어서 중국은 그 극단적으로 높은 작물 생산량을 갖고 있다. 에이커당. 미국보다. 자, 왜냐하면은 비록 두 국가는 비슷한 크기에 있어서는 비슷하지만 자, 중국은 미국의 인구의 3배고 경작 가능한 땅이 6분의 1밖에 안 된다는 거야. 자, 그리고 그 중국의 인구는 괜찮죠? 그렇기 때문에, 그치? 그래서 그 중국의 인구는 재배해야 되는데 작물을 더 효율적으로. 이해됐죠? 자, 그러니까 지구가 문제가 아니라 인위적으로 국가라는 개념을 나누고, 이해됐어? 거기에 각기 다른 인구가 살고 있고 경작 가능한 땅이 다르고 그게 문제라는 거야. 그러니까 지구가 문제가 아니라 인간, 인위적으로 지구를 나누는 인간이 문제다. 이게 주제가 되는 거 아닐까? 괜찮죠? 자, planet Earth니까 자, 지구라는 행성은 실제로는 자, 매우 거대한 그런 식량의 생산자래. 그래서 미국에서 충분한 음식이 버려지고 있다는 거야. 어떤 충분한 음식인데? 세계 배고픈 사람들 모두에게 먹이를 공급할 수 있는, 식량을 공급할 수 있는 충분한 음식, 그 음식이 버려지고 있다는 거지. 자, 그러니까 지구는 죄가 없어. 지구는 죄가 없고 인간의 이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 인간의 인위성이 국가라는 개념을 나누고, 그치? 국가라는 개념을 나눈 인간의 인위성이 배고픔 이것을 발생시킨다. 뭐 이거 아닐까? 요 정도로 요약하면 될 것 같아. 그러니까 지구는 죄가 없다는 거야. 자, 가보면은 자, 이거는 순서나 문장 삽입. 여기서 이제 순서보다는 이제 문장 삽입이 적절할 것 같고. 자, 그다음에 자, comparable은 이제 비슷한이란 뜻이야. 비슷한. 괜찮죠? 그래서 요 단어 한번 주의해. 만약에 in을 쓰면은 비할 데가 없는 의 의미가 되는 거야. 됐죠? 자, 그 다음에 이제 in fact 나왔잖아. 이 in fact 나왔으면 이것도 순서라든지 문장 삽입으로 출제가 가능해. 자, 그런데 여기서 더 중요한 건 뭐냐면은 such that이야, such that. 요 자리에 이제 원인이 나오고 이제 결과가 나와. 그래서 너무 뭐뭐해서 뭐뭐하다라는 뜻인데 엄밀히 말해서 이제 시험에 출제될 때는 so that 사이에는 이제 형부가 나오고 그다음에 such that 사이에는 이게 명사가 나오는 게 이제 출제 포인트야. 근데 엄밀히 말해서는 자, so하고 that 사이에도 그 어형에 따라서 그 어순에 따라서 명사가 오는 경우가 있으나 그거는 출제가 된 적이 없어. 그래서 고등학교 수준에서는 그냥 so that 사이는 형부만 나올 수 있고 엄밀히 말해서 요 사이에 명사가 오는 경우도 있어. 자, 그런데 그건 출제 포인트가 아니야, 고등학교에서의. 그래서 so that 사이는 형용사 부사가 나오고 such that 사이에는 명사가 나온다. 요 정도 기억해도 문제는 없어. 의미는 동일해. 그래서 such that 사이에 명사가 나왔구나. 여기 명사가 나왔구나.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 그래서 such that. 자, 이때 that은 접속사기 때문에 요 자리에 뭐 what을 써도 안 되고 which를 써도 안 되고 괜찮죠? 그다음에 keep 다음에는 이제 목적어 다음에 형용사가 나올 수 있어. 형용사가 나올 수 있다는 건 ing도 나올 수 있고 pp도 나올 수 있다는 얘기야. 왜냐면 이게 분사가 형용사거든. 분사 뭐라고? 엄밀히 말해서 형용사다, 분사도. 자, 그래서 사람들이 먹이를 공급받는 거야. 수동 관계니까 PP형을 쓴 거지. 이해됐죠? 그래서 여기서 keep 그 다음에 요 목적격 보어 자리에 이거 나왔다는 거를 잘 기억을 해줘. 요 자리에 뭐 이렇게 나오면 안 된다. 괜찮죠? 자, 요 정도 보면은 이제 출제 포인트 큼직막한 거는 다 보긴 본 것 같아. 됐죠? 괜찮죠? 자, 만약에 또 순서 삽입으로 나온다면 여기도 가능하겠다. 왜냐면은 여기가 일반적 진술, general statement고 이제 예시가 시작되니까 3번 문장도 순서로 충분히 삽입으로 출제가 가능하다. 이런 식으로 보면 될 것 같아. 자, 여기까지 할게요. 수고했어요.